새벽 묵상, 성경 10장 읽기, 1시간 기도는 우리의 영을 살리는 보약입니다. 오늘의 새벽 묵상, 성민이 되게 하시리라. 신명기 26장 16절에서 19절입니다. 사자는 사자처럼 위엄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자가 고양이처럼 살아가면 뭔가 이상하지 않겠습니까? 자기 정체성에 맞게 살아야 합니다. 악당은 악당처럼 살아가겠지만 신사는 악당처럼 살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믿는 자들을 부르실 때 고귀한 존재로 부르셨습니다. 온갖 영광을 누릴 성민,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셨습니다. 19절이죠. 여호와께서 너를 지으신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사 찬송과 명예와 영광을 삼으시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너를 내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시리라. 너무나 귀하고 복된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믿는 자로 하여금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고 찬송받고 명예를 얻고 영광을 얻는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을 닮은 거룩한 백성이 되었다는 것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고맙고 감사한 일이지요. 세상에 있는 어떤 나라의 시민권을 얻는 것보다 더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온 세상에 소리 높여 자랑할 만한 복된 소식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셨기에 당연히 거룩하게 살아야 됩니다. 사람이 돼지처럼 더럽게 살 수 없는 것처럼 거룩한 백성이 되었기에 세상 사람처럼 살아서는 절대 안 됩니다. 누가 보아도 거룩함이 나타날 정도로 거룩함을 훈련해야 합니다. 어떻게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거룩한 백성으로 살려면 거룩함을 가르치는 규례의 말씀을 배워야 합니다. 16절에서 18절입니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하신 규례와 법도를 행하라고 명령하시나니 그런즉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지켜 행하라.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인정하라. 그의 도를 행하라. 그의 규례와 명령과 법도를 지키라. 그의 소리를 들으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하시고 그 명령을 지키라 하셨느니라. 거룩함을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마음과 뜻을 다하여 힘써 지키고 힘써 행해야 거룩한 백성의 삶이 훈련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규례와 법도가 몸에 녹아들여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도록 마음을 다하여 계속 지켜 행해야 되는 것이지요. 무슨 가르침이든 기쁨으로 순종하려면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인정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받되 두 귀를 세우고 정성을 다하여 하나도 놓치지 않기 위하여 귀를 기울여야 하지요. 하나님께서 가르치신 규례와 법도는 믿는 성도들을 거룩하게 하는 양식입니다. 말씀의 가르침을 따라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면 하나님은 존귀하게 하시고 명예를 더하시고 영광을 누리게 하십니다. 아멘. 하나님, 저희가 거룩한 백성임을 날마다 인식하기를 원합니다. 거룩한 백성답게 살아가기 위하여 말씀의 규례를 따르기를 원합니다. 생각나게 하시고 훈련되게 하시고 살아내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거룩해 되었으니 거룩한 성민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둘째, 치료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 새 힘을 더하소서. 찬송은 421장 내가 예수 믿고서. 오늘도 주님 섬겨 잘 되기 바랍니다.
영상이 은혜가 되었으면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세요.